방탄소년단 지민, 일팬 선정 K팝 남 아이돌 인기 No 일 분. 방탄소년단, BTS, 지민이 일본 팬들의 막강한 지지를 받으며 인기를 빛냈다. 지민은 일본 한류 매체 단미, 덴미에서 오월 십삼일부터 오월 이십칠일까지 실시한 왕의 증거는 누구의 손에? 오월 K팝 남자 아이돌 인기 결정전 설문조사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. 지민은 총 득표수 삼만 오천구백구십육 표 가운데 사십칠 점 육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일만 칠천백사십육 표를 획득해 득표율 일 위에 등극하며 이십육 개월 일 위의 왕좌에 오르는 신기록을 이어갔다. K-팝 팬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전달하기 위해 실시하는 이 앙케이트는 엄정한 투표를 위해 일 인당 일 회만 투표할 수 있으며 한국에서의 활동지수와 브랜드지수, BRAND, REPUTATION INDEX 제공, X, 구 트위터, 월간 언급량 및 단미 관련 기사 뮤비를 기준으로 현재 큰 주목받고 있는 K-팝 남자 아이돌 서른 명을 선정해 투표를 진행했다. 신병훈련소 수료식 당시 최우수 훈련병 사단장 표창을 받은 지민은 지난해 유월 특급전사로 선발돼 조기 진급한 데 이어 최근 넷, 사, 포 에이스 출신이라고 밝혀 역시나 성실하게 모범적 군생활을 이어가고 있다. 지민은 해당 매체에서 앞서 실시한 이천이십오 년 전역이 기대되는 K-팝 일 위에도 일 위로 선정되는 등 오는 유월 십일일 전역을 앞두고 향후 행보에 팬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.